우리 문재앙 물러가라 한번 하고 만세삼창하고 폐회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재앙은 물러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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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독립 만세! 애국시민 만세! 여러분들하고 우리들 모두 이 집회가 성공하기를 위해서 만세! 수고 많았습니다. 집회 도구들 깨끗이 다 정리해 주시고 현수막 말아서 주시고 네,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서로가 애국시민끼리 인사하시고 네, 집회 정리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. 예, 다음 한번 어, 삼월 어, 삼월 십육일 토요일은 시청에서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는 이 서면에 와서 집회 연사를 해서 여기서 좀 연설을 많이 하도록 그래야겠습니다. 시청에서 모여서 집회하고 다음에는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서 연설을 이어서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예, 대단히 고맙습니다. 주변 정리하시고 쓰레기 다 주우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가 제가 인사를 못 드렸는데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신 우리 경찰들, 경찰 아저씨 너무 수고했는데 에, 부산시청에부터 여기까지 우리 시청 우리 아, 저 경찰 우리 예, 아저씨들 고생 많습니다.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예, 너무 수고하십니다. 우리 경찰 든든합니다. 우리 민주경찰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아우, 예, 장로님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장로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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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로님 고맙습니다. 예, 귀한 분들 함께해서 고맙습니다. 네, 네, 네.